하고 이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얼추 다 푼 것 같은데. 자, 풀어봅시다. 4시간 동안 공부했는데 지금 여러분이 가장 열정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니까. 첫 번째 시간에는 확 힘들었는데 지금 가장 열정적으로. 다음 주는 이제 1시간 공부하고 3시간 시험 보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야 열정적으로 할 거니까. 자, 1번 문제 갑시다. 1번 문제 답 몇 번입니까? 2번입니다. 2번. 자, 2번부터 틀린 거 그랬으니까. 효율적 시장이 나오면 이건 효율적 시장인데 그럼 초과 이윤 여부 반드시 파악하셔야 되고 부동산 시장은 불안전하지만 할당 효율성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그런 내용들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왜 2번이 틀렸을까 볼까요? 2번 준강성 효율적 시장은 정보를 이용하여 초과이윤을 얻을 수 없다. OX, X. 준강성 효율적 시장에서 미래 정보 이용하면 초과이윤 얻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정보를 이용해서 초과이윤을 얻을 수 없는 게 준강성입니까? 강성입니까? 강성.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자, 1번은 약성효율적 시장에서는 과거 역사적 자료를 분석하여 정상이윤을 초과하는 이윤, 초과이윤을 획득할 수가 없다. 자, 3번 강성효율적 시장은 현재의 정보를 이용한 기본적 분석으로 초과이윤을 획득할 수 없다. 강성은 어떤 정보 이용한다도 초과이윤을 얻을 수가 없다. 4번 부동산 시장은 할당 효율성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5번 부동산 시장에서 투기가 존재하는 것은 시장이 불안전하기 때문입니까? 할당 효율지 못하기 때문이다. 할당 효율지 못하기 때문이다. 답은 2번. 2번 문제로 가죠. 2번 문제는 주택시장, 주택여관상과 주거분리인데 2번 문제는 답이 3번이니까 3번부터 갈게요. 자, 저가 주택지역, 저소득 3번 봐요. 저소득층 주거지역입니다. 이 저소득층 주거지역이 나오면 상향여가 나와야 됩니까? 하향여가 나와야 됩니까? 상향여가 저가상. 저소득층 주거지역에서 하향여가 나왔습니다. 무조건 틀린 겁니다. 그럼 상향여가 나와야 옳은 말이 될 거고. 자, 가볼게요. 3번은 저가상이 된 거 볼까요? 저소득층 주거지역에서 주택 보수 비용보다 보수를 통한 가치 상승이 더 크다면 저, 가치 상승이 크다면 가, 상. 하향여가 상향여가 상향여가. 근데 하향여가 해서 틀렸어요. 그러니까 요거 딱 시험 지문이 나오면 상향여가 하향여가 나오면 그러면 저소득층 주거지역 나오는 순간 저가상을 써버리라고. 그러면 안 틀릴 거니까. 고소득층 주거지 나오면 고, 비, 하 써버리면 안 틀릴 거니까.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 나머지 지문은 뭐 다 쉬운 지문이에요. 1번 공과 빈집은 주거지 이동과 관련이 있다 없다? 있다. 2번 고소득층 주거지역으로 저소득층이 들어옵니다. 고소득층 주거지에 저소득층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무슨 여가 발생할까? 하향여가. 실제 시험은 이걸 상향여가로 냈어요. 상향여가 실제 시험에서는. 그래서 틀린 말 이걸 만들었었지만 실제 시험은 하향여가 될 것이다. 4번 주거분리는 도시 전체뿐만 아니라 지리적으로 인접한 지역에도 발생한다. 5번 주거분리는 주택 소비자가 정의회복과 편익은 추구하고 부의회복과 피해는 피하려는 동기에서 비롯된다.
3번 문제 답 몇 번? 2번. 자, 틀린 거 2번. 절대 지대설에 따르면 최열등지에서도 지대를 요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근데 없다. 틀렸습니다. 자, 3번 지문 위치지대설, 튀넨의 입지교차 지대설, 위치지대설에 따르면 다른 조건이 동일한 경우 지대는 중심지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증가한다, 감소한다, 하락한다? 하락한다, 감소나 하락한다. 왜? 수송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옳은 지문이네요. 4번 입찰지대 나왔습니다. 토지이용자가 지불할 용의가 있는 무슨 금액? 최대 금액. 5번 준지대는 생산을 위해서 사람이 만든 기계나 기구로부터 얻는 소득이다. 기계 기구의 사용료다. 맞습니까? 맞네. 예. 자, 4번 문제로 갑시다. 도시공간구조. 4번 문제 틀린 거 그렇습니다. 1번이 답이죠. 도시공간구조 변화를 야기시키는 것은 소득과 무관합니까? 소득입니까? 소득. 소득과 교통의 발달이니까 답은 몇 번? 1번. 2번 동심원이론 도시생태학적 관점. 옳은 말. 3번 동심원에 의하면 점이지대, 점이지대가 전이지대야. 전이지대. 그 전이지대는 고속층 주거지보다 도심에 가깝게 위치한다, 멀리 위치한다? 가깝게. 그러면 3번 지문은 여러분이 중전 저고통 순서를 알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거야. 예? 4번 선형이론. 고속층 주거지는 주요 교통축을 하여 접근성이 양호한 지역에 입지한다. 5번 다핵심이론에서는 도시는 하나의 중심지가 아니라 몇 개의 중심지들로 구성된다. OX, O. 예? 자, 이제 4번 문제 겹쳤네요. 자, 5번 입지론. 5번 틀린 것 그랬습니다. 1번이 틀렸죠. 1번. 1번은 비례 반비례가 반대로 써졌고, 뭐 2번 지문은 뭐 그냥 알 수 있는 지문이고, 5번 지문 갈까요? 크리스탈러 중심지론은 공간적 중심지 규모 크기에 따라 상권의 규모가 달라진다는 것을 실증하였다. 실제 증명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고차 중심지, 저차 중심지 상권이 다르다. 이것을 실제로 증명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옳은 지문이죠. 자, 6번 허프의 확률 모형. 이거 여러분 아까 보니까 열심히 푸시대요. 열심히. 여기 오늘 수업 시간에 풀었던 문제 중에 풀었던 문제 똑같은데 단서만 빼서 단서만 다 똑같아요. 그러면 두 가지 물어보는 거야. 할인점 A를 방문할 확률. 그럼 방문할 확률은 할인점 A의 방문할 확률은 이렇게 하잖아요. A의 힘은 A의 면적 나누기 거리인데 공간 마트릭스가 2죠. 그러면요 2 플러스 B는요. B의 면적 30이죠. B가 면적, 아니 거리 10, 10의 제곱 플러스 C 면적 450, 15로 제곱을 나누죠. 요게 전체 힘. 이 중에서 A는 500 나누기 5의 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그죠? 그럼 얘는 20.
여기는 3, 여기는 2. 그럼 25, 20, 몇 퍼센트? 80%. 그 다음에 자, 할인점 A의 월 추정 매출액. 그럼 월 추정 매출액은 할인점 A에 몇 명이 가는가? 이용객수하고 1인당 소비 지출액. 그럼 이 추정 매출액은 할인점 A의 이용객수. 이용객수는 인구 4,000명 있는데 소비자가 이 중에서 80% 가는 거죠. 단서는 없잖아. 단서 없어 안 써먹고 80% 가고, 자, 그러면 3,200이 가고 한 사람도 얼마 쓰고 35만 원을 쓰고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 나와요? 11억 2천. 다음 몇 번? 2번. 자, 7번은 이제 감정평가 규칙하는 건데 다음 주도 매주 이제 3, 4월 과정에서는 마지막 문제가 감정평가 규칙 이렇게 나오는 거야. 7번 문제가. 자, 그럼 7번 문제 갑시다. 자, 틀린 거 그렇습니다. 답 몇 번입니까? 5번. 여러분들 공시지가 기준법이 나오면 그러면 사정보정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는 공시지가 기준법, 5번은 공시지가 기준법이 아니라 거래사례 비교법이야. 거래사례 비교법. 그리고 5번은 공시지가 기준법이 아니라 거래사례 비교법이라고. 이건 거래사례 비교법. 거래사례 비교법. 그러니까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 감정평가 규칙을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그래야만 적응된다고. 원가법 나왔습니다. 4번 원가법. 제조원가, 감가 수정. 제조원가, 감가 수정. 그게 원가법이야. 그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자, 여기 이제 1번 지문 인근 지역, 대상부동산이 속한 지역, 가치 형성 중에서 지역 요인 공유, 이게 포인트. 유사지역, 2번 유사지역은 대상부동산이 속한 지역, 속하지 않는 지역, 속하지 않는 지역. 왜 유사지역일까? 인근 지역과 유사한 특성을 갖는 것은 유사지역. 동일 수권은 대상 부동산과 대체 경쟁관계 성립하고 가치 형성에 서로 영향을 미치는 다른 부동산이 존재하는 범위고 인근 지역과 유사지역을 포함한다, 포함하지 않는다. 포함한다. 요게 포인트. 예. 다음 주도 마지막 문제는 감정평가 규칙이니까 다음 주도 이렇게 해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어렵습니다. 제가 했던 골자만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되셨습니까? 자, 고생하시고 다음 주 뵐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